반갑습니다. 책먹는 여자입니다. 제가 멘토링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돈을 벌고 싶은데 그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이 질문 받고 어, 내가 돈을 벌 때 무엇을 우선순위로 생각했을까를 생각해 보게 했던 정말 좋은 질문이어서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돈 벌고 싶을 때, 돈을 벌고 싶다면 어디에 중점을 두셔야 될 것 같으십니까? 네, 생각해 보시면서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누시죠. 저는 첫 번째 이런 생각을 했어요. 누구에게 이 제품, 어, 내가 돈 벌어야 되겠다. 어떤 컨텐츠? 제품? 서비스? 이게 누구한테 필요하지? 어떤 아이디어가 확 떠올랐어요. 와, 이거 되겠다. 근데, 근데 이게 누가 필요할까? 이 누구가 누구일까? 라는 생각을 저는 먼저 했고요. 그들이 겪는 문제가 무엇인가? 왜 그러냐면 나는 A라는 제품을, A라는 서비스를, A라는 컨텐츠를 생각했어요. 와, 이거 괜찮다. 이거는 그냥 내 생각이에요. 내 생각이에요. 근데 이거를 필요한 사람들이 누구지? 다시 고객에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걸 필요한 사람 누굴까? 그들은 현재 어떤 문제를 겪고 있지? 이게 쌍방간에 돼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들이 겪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 다이어트인지, 스트레스 해소인지, 성장인지, 변화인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디에 있지? 내 제품은 이공삼공 여성인데 그들이 있는 곳으로 가서 판매를 해야 되겠죠. 그들이 찾아가야 돼요. 찾아오게끔 하기 전에 나도 어느 정도 가서 그들을 맞이를 해야 돼요. 그들이 주로 활동한 곳은 어디이지? 예를 들어서 맘카페예요? 아니면 인스타 어떤 거예요? 아니면 어디 플랫폼이에요? 그런 거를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사람, 고객 정해졌죠. 내 고객 누구? 이렇게 딱 생각하시고 좀 컨셉을 정하시면 좋거든요. 그들에게, 그에게, 그 사람에게 어떻게 내 상품의 가치를 전달할 것인가? 제가 뭐라고 적었습니까? 어떻게 내 상품을 전달할 것인가가 아니라 이 상품의 가치입니다. 이게 바로 내가 매길 가격인 거죠. 가끔 이런 질문 받아요. 저 이거 얼마 받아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건 누가 정해요? 내가요. 그들을 전달할 가치를 내가 정하는 거죠. 이 가치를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가 홍보일 수도 있고요. 플랫폼에서의 어떤 나의 활동일 수도 있겠죠.
정말 많은 의미가 담긴 질문입니다. 그래서 돈을 벌려고 할 때 이 두 가지를 생각하십시오. 누구를 도울 것인가? 그들이 내가 전달할 가치의 값어치를 느끼게끔 충분히 마케팅 하셔야 됩니다. 충분히 브랜딩 하셔야 됩니다. 어렵지만 이 두 가지 핵심 단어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일 인 기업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책먹는 여자였습니다.